보통 이렇게 말하는 것도 좋아하지만 타는 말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제가.
오늘 저희 포차 주제는 처음입니다.
처음 그 첫 자가 들어가는 거구나. 어떻게 내 첫 위험한 형이야. 위험한 포차. 안녕하세요. 위험한 포장마차의 주인 위험한 형 홍석천입니다. 제가 드디어 오랫동안 외식업에서 조금 떨어져 있었는데 다시 한번 재도전을 위해서 포장마차를 차렸네요. 과천 마사회 이 동네가 좀 핫하다고 해가지고 이 동네에다가 제가 한번 차려봤는데 여러분 앞으로 많이 많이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신장 개업!
위험한 포장마차를 차리신 이유가 뭔가요?
사실 제가 말을 굉장히 좋아해요. 보통 이렇게 말하는 것도 좋아하지만 타는 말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제가. 그래서 제가 또 마사에 있는 분들, 말에 관련된 말 좋아하시는 분들, 승마 좋아하시는 분들 좀 모셔서 이야기를 좀 풀어볼까 합니다.
네, 홍석천님 근데 다 좋은데 위험한데 괜찮을까요?
위험한 거 원해요? 밤 촬영으로 바꿔줘. 위험하게 해줄 테니까.
오늘 저희 포차 주제는 처음입니다.
처음. 또 그 첫 자가 들어가는 거구나. 어떻게 내 첫. 자, 와, 들어오세요. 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와, 본인 소개 좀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14년차 기수 김혜선 기수입니다. 코리안 더비라는 대상경주에 우승을 했어요.
와, 우승자, 우승자. 여러분 뭐 하세요? 박수, 박수. 우승자 오셨어, 오셨어. 와, 여성 기수분이 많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거기에 또 우승까지 하셨으면 대단한 거 아닙니까? 오늘 첫 손님으로 격에 맞아. 웰컴, 웰컴.
코리안 더비라는 또 급이 있어요, 대상경주가. 그 중에서 이제 제일 네, 높은 급의 우승을 한 기수는 이제 대단하다고 제 말로 하긴 그렇고 좀 그렇죠.
높은 급. 대단하죠.
<laughs> 우승 기대마가 아니었는데 이제 그런 말로 하게 돼가지고 좀 많은 이슈를 좀 받은 것 같아요.
네. 오.
네.
그러면은 이 일을 얼마나 오래 하셨는지, 그리고 어떻게 시작했는지도 궁금하거든.
처음 시작은 큰오빠가 우연하게 다큐멘터리 같은 TV 프로그램을 봤는데 이 기수라는 직업이 있다. 그래서 알아보니까 너무 매력이 있더라고요. 무엇보다 키가 작아야 유리하다니까 저한테는 되게 센세이션했죠.
자, 이번에 코리안 더비에서 우승을 하신 거잖아요. 대상경주 그때 에피소드를 좀 얘기해 주세요.
그게 또 과정이 말 상태가 이제 데리고 오면서 좀 말이 삐끗했나 봐요, 다리를.
어머.
그래가지고 고생을 많이 했어요. 말 관리사님들이 다리 냉습포도 많이 하고 경기 그 주에는 약물 치료를 할 수가 없어요.
아, 도핑 검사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네, 맞아요.
아.
있어서 그랬는데 경기 날이 됐는데 말이 딱 제대로 딛는 거예요, 다리를.
어떻게 그렇게 되죠?
<laughs> 알고 봤더니 마방에서 약간 엄살이 심한 말이라 하더라고요.
에? 야, 몇 살짜리인데요?
3살이에요.
아, 3살이면 말 안 들어. 3살이면 말 안 들어. 그래서 결국은 우리 글로벌 히트가 그 천신만고 끝에 우승을 했어. 알아들을 수 있게 영상 편지라도.
일단 히트 너무 고맙고 제가 저를 얹고 뛰어서 우승을 시켜줘서 저한테는 너무, 나한테 너무 의미 있는 말 관리를 너무 잘해줘서 감사하고 이렇게 여성 기수한테 맡기기가 굉장히 힘들었을 텐데 제가 이렇게 탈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무엇보다 너무 감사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개인적인 얘기를 좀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김혜선 씨가 또 과천에서 아주 유명한 도둑놈이란 소리를 듣는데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도대체 뭘 훔친 거예요?
제 남편이 저보다 8살 연하예요.
도둑놈 맞네요.
네, 같이 동료 기수인데 많이 후배인 이제 남자 기수랑 제가 결혼을 했습니다.
아니, 어쩌다가 동료 기수랑 이렇게
남편이 이제 착해 보이고 좀 부려먹기 좋은 후배로 <laughs> 보이더라고요. 한 1년 가까이 그래 하니까 하도 붙어 다니니까 주변에서.
아, 주변 반응 이거 좀,
맞아요. 그때부터 좀 제가 생각이 얘를 만날 수 있는 건가? 그래서 어느 날 이제 역사가 이뤄져서 이렇게 결혼까지 하게 됐죠.
아,
근데 나중에 들어보니까 좋아했었대요, 저를.
네. 그러니까 부르면 그냥 달려오고 그러는 거지, 그 성격에.
예.
그러면 지금 가정주부고 뭐 학생이라고 얘기 들었는데 뭘 공부하시는 거예요?
예, 가정부. 제가 본업이 기수인데 사실 지금은 조교사 시험 준비 때문에 네, 잠깐 제가 이미 이 시험을 2번을 봤어요.
아, 조교사 시험.
지금 이렇게 쉬면서까지 내가 이렇게 준비 또 떨어진 경력이 있으니까 이번에 또 떨어지면 저만 피해보는 게 아니라 제 남편이랑 저 애한테 미안한 것도 있고, 네, 그래서 떨어질까 봐 좀.
그렇죠. 고생스럽고. 근데 제가 봤을 때 두려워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게 뭐냐면 말 경주할 때 내가 이길 수 있을까 없을까, 내가 떨어지지 않을까, 뭐 버틸 수 있을까, 막 이런 불안을 겪고 이겨내셨잖아요. 경주로 최고의 정점을 찍었고 이번에 또 조교사로 첫 도전이지 않습니까? 첫 도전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합격하시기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응원하는 의미에서 맛있는 요리 하나 갈게요.
네.
자, 오늘 제가 대접해드릴 요리의 제목은요, 감 잡았어! 김혜선 씨의 조교사섬 새로운 인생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도전 화이팅!
화이팅!
와, 빨리 드셔봐요. 이거 따뜻할 때 먹어야 돼.
네, 저한테는 처음이 이제 도전인데 누군가한테는 사실 길라잡이라고 생각이 돼요. 네, 특히 뭐 여성 후배들 좀 더 방황하지 않고, 네, 더 편하게 올 수 있잖아.
편하게.
그러면 그 역할이 제가 길라잡이의 역할이 될 수 있어서 그렇지 않나? 길라잡이 역할이고 싶고. 네.
저랑 뭔가 많이 통하네요.
아, 그래요?
저도 제가 첫 커밍아웃을 해가지고 후배들이 길라잡이, 나 길라잡이라고 생각하고 난 살았거든 그동안.
아, 진짜?
지금 동생들이 다 막 여기저기 컨텐츠 뭐 내가 길라잡이, 내가 길을 텄으니까 얘네들이 바로 지름길로 왔지.
그냥 어쩐지 진짜 만나뵙고 싶었었어요.
제 덕인데. 예.
네, 예전부터.
자, 오늘 첫 손님이었어요. 첫 손님이어서 저한테도 굉장히 좀 의미가 있었고, 자, 다음에 김혜선 씨를 만날 때는 조교사도 합격했고, 우리 김혜선 씨의 새로운 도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배.
감사합니다.
김혜선 흥해라! 감 잡았어!
<laughs> 감 잡았어!
잡았어! 아유, 덥다 덥다. 이렇게 장사가 이렇게 힘들어요. 그럼 뭐 두 번째 손님 있나? 뭐 이번에도 또 여자면 저 그냥 조용히 가게 문 닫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남자분이십니까? 여자분이십니까? 어서 들어오세요! 여 신입사원 3인방. 자, 우리 3인방 각자 소개부터 해주시기 바래요.
안녕하세요. 저는 경마의 날에 태어난 한국마사회 아, 예. 다시 한번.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마의 날에 태어난 한국마사회와 인연이 깊은 남자 경영지원부 신입사원 김태섭입니다. 반갑습니다.
김태섭 씨, 야.
안녕하세요. 말발굽처럼 단단한 남자가 되고 싶은 노무생부 신입사원 서진우라고 합니다.
서진우 씨,
친절히 모시겠습니다. 웃음을 잃지 않는 홍보부 신입사원 이유준영입니다.
와. 유준영 도전자, 마사회 신입사원으로 지금 몇 개월 된 거죠?
한 1개월 반 정도.
사실 홍보부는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 마사회의 전체적인 어떤 이미지 마케팅이라든가 끼가 조금 있어야 돼. 뭐 SNS, 뭐 릴스, 뭐 이런 거 해야 되잖아요.
사실 그거는 해본 적은.
아, 오늘 그럼 카메라 보고 한번 해볼까요? 자, 마사회의 자랑, 마사회 마스코트.
여러분, 마사회 많이 보고 싶었어.
자, 내가 홍보부에 들어갔다. 나만의 비상의 무기.
성대모사.
성대모사. 오케이. 자, 시작. 자, 성대모사.
여러분.
자, 한국 마사회에 딱 합격을 했어요. 반응이 어땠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일단 저희 가족들이 정말 많이 좋아하셨고요. 친구들이 진짜 축하한다는 얘기를 정말 많이 해줬습니다.
저는 먼저 친구들이 말똥 냄새 맡고 일하냐 농담식으로 얘기하면서 되게 정말 고생했다고 축하를 해줬고, 저희 가족들은 잘 울지 않는데 정말 함께 눈물을 흘리면서 정말 잘 됐다고 고생했다고 해줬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렇게 어렵게 들어와주니까 제발 잘리지 말아요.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어떠셨어요?
<laughs>
여러분.
<laughs> 일단은 그 부모님이 이제 가장 좋아하셨고 아직까지도 좋아하세요.
네.
네, 실감이 안 난다고 하시고.
아, 실감이 안 난대요?
네, 아직도 실감 안 난다.
너깎게 무슨 마사회냐 이렇게.
<laughs> 우리 아들 뭐 잘했다 이런 반응이셨는데, 네.
어? 응. 그렇죠. 예, 고생했다. 자, 마사회에 들어왔더니 이 점이 좋다.
저는 월요일, 화요일 날 쉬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나 월요일, 화요일 쉬어요?
예, 저희가 경마일이 주말이어서.
아, 토요일, 일요일은 일하고?
네.
아.
그래서 은행을 간다던가 아니면 뭐 평일에 뭐 병원을 간다던가 할 때 뭐 눈치 안 보고 그냥 휴일에 가면 되니까 저희 휴일에.
네. 근데 거꾸로 그래서 더 재미가 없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혹시 여자친구 있습니까?
없습니다.
없어요.
그래서 없는 거예요.
<laughs>
자, 회사 생활 이제 시작하는데 혹시 고민 있으시면 하나씩만 살짝 들어볼까요?
저희가 아무래도 다 첫 직장이다 보니까 좀 사회생활 좀 서툴러요. 그래서 좀 이쁨 받는 법? 팁 있으시면 얘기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회사 생활이라는 게 조금 지루할 수도 있고 좀 뭐라고 할까 심각할 수도 있고 좀 그럴 수 있잖아요. 딱딱한 분위기일 수 있는데 회사에서 내가 어떻게 위트 있게 하느냐 뭐 요거에 따라서 조금 주변 분들이 많이 아껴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회생활, 직장생활을 처음 하는 우리 마사회 신입사원들, 이 진짜 미생이들, 예. 이제부터 이제 시작이네. 마음이 아파요, 내가. 걱정되고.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운 내라고 음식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을 응원하는 의미로 미생이 새우크림 파스타 준비했습니다.
미생이 새우크림 파스타 완성했습니다. 먹기 전에 우리 한 잔 또 제가 만든 미생이 새우크림 파스타와 소주를, 네. 아우, 응원합니다. 축하합니다. 자, 일단 파스타부터 한 입 하시고, 네, 짠 할게요. 자, 아, 오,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야. 자, 다 같이 건배하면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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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사회 화이팅!
화이팅!
이제 막 시작하는 직장 생활을 첫걸음 하고 있는 세 분을 보면서 저는 굉장히 좋은 에너지를 좀 먹고 가는 것 같습니다. 카메라 보시고 가족이나 고마운 사람이나 친구들한테 한마디씩 영상편지 짧게 할게요.
엄마 아빠 나 유튜브 나왔어. 잘 보고 있지? 잘할게. 사랑해.
엄마 아빠, 내 석천이 형이랑 유튜브 찍었다. 자랑스러워 해줘서 고맙고 앞으로도 연락 자주 할게. 사랑한다.
네, 부모님 너무 걱정하시지 마시고 신입사원 유준영으로서 이제 앞으로 더 나아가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부모님 사랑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에게 첫은 어떤 설렘 같습니다. 뭐 어떤 일을 할 때 처음은 되게 설레는 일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되게 이런 촬영도 저는 처음이고 이런 것도 되게 설레는 마음을 가지고 왔고, 그래서 저는 저에게 첫은 설렘이라고 말을 하고 싶습니다.
설렘.
저에게 첫은 초심입니다.
오, 조심.
네. 그 초심을 가지고 또 열정을 잃지 않는 그런 모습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항상 발전하는 그런 신입사원이 돼야겠다라는 마음에서 첫은 초심이다.
네.
자, 오늘 다양한 분들도 만나고 요리도 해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사실은 저도 처음 만나는 분들이고 또 종사하는 이 업계가 제가 잘 모르는 분들이어서 저도 많은 걸 좀 배우고 느끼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요. 앞으로 우리 위험한 포장마차에 정말 많은 분들이 좀 오셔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맛있는 것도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홍석천님에게 진짜 첫은 뭔가요?
첫 도전인 것 같아요, 오늘. 그래서 저도 굉장히 의미 있는 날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시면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새로운 게 온 거예요, 여러분. 새롭게 도전하고 있는 새 프로그램 홍석천의 위험한 포장마차. 한국마사회의 말 좋아하시고 말 산업 관련된 분들과 함께하는 콘텐츠니까요. 응원해 주시면 저희가 더 열심히 재밌는 콘텐츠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재밌는 콘텐츠 기대해 주실 거죠? 홍석천의 위험한 포장마차 기대해주세요. 안녕. 위험한 형이야. 위험한.